오늘은 또 무엇을 샀을까? 믈브티비 믈브 언박싱. ASAP! STAYC 노래에 중독됐던 내가 틱톡을 보다 발견한 이 신발. 보자마자 ASAP하게 주문해버린 믈브 청키 조거가 드디어 도착했어. daily하게 신기 좋은 청키 조거는 formal, 원마일웨어 어떤 스타일이든 찰떡. 통기성이 좋아서 여름용 운동화로도 추천할게. 역시나 착화감 좋은 사 점 오 센티미터 굽으로 누구나 부담없이 신기 좋아. light하게 소화하기 좋은 formal look과 가볍게 포인트 준 원마일웨어 두 가지 스타일링 보여줄게. MLB crop티에 바이커 쇼츠, 자켓으로 격식을 갖춰봐. all black으로 시크하지만 센스있게. 하지만 스타일의 차이는 발끝 차이. 청키 조거로 girl crush 스타일링 완성. 톤톤 melange gray setup으로 편안함과 스타일 두 가지 토끼를 잡았어. 로고 포인트에 맞춰 모자나 mini neck 파우치까지. 스타일과 활동성 둘 다 갖춘 daily shoes 청키 조거로 원마일웨어도 완성. 믈브 언박싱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해. 안녕.